노세 젊어서 노세 개지나 징징나네.
징징나네.
대연각사 큰스님은 개지나 징징나네.
나네.
만인중생 구제중생 개지나 징징나네.
징징나네.
비가 오나 눈이 오나 개지나 징징나네. 추워도 추워도 말 못하는 개지나 징징나네. 나라 중생 구제중생 개지나 징징나네. 공양 한 번을 제대로 못하고 개지나 징징나네.
개지나 징징나네.
그 누구가 갈 것인가 개지나 징징나네. 오늘 이 시간에도 개지나 징징나네.
징징나네.
중생 구제야 발전이요 개지나 징징나네.
징징나네.
한도 많고 혼도 많네 개지나 징징나네. 나라 구제 개지나 징징나네. 떨어졌죠. 중생 구제 개지나 징징나네.
자, 여기에서 큰 스님 지금 너무나도 바쁘십니다. 한 말씀씩 돌리고서 이제 말씀 올리고서 네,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, 우리 큰 스님께서는요, 만인중생 구제중생 하시려고요. 오늘 동짓날, 이 동짓날이 내일인데도 저 이렇게 어디가 계시는지도 모릅니다, 지금. 그렇게 다니시는 우리 큰 스님을 위해서 열심히 동지 몽살미를 만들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자, 우리 여러분 오늘 여기에서 이제 동지팥죽 만들기 위해서 새알심을 이제 만들었는데, 우리 보살님들 이렇게 하시는 거 보니까 제가 마음이 좀 울컥해지네요. 댁내 모든 가정가정마다 평안하시고 또 동지팥죽 제가 사진으로 올려드릴 테니까 간접적으로나마 드시고 모든 액운 다 소멸하여 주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